기쁜 소식 동서울교회가 지난 15일부터 3일간 온 가족이 함께하는 이스라엘 성경여행이라는 제목으로 이스라엘의 장주현 선교사를 초청해 온라인 예비 성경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10월 15일부터 3일간 오전과 저녁으로 열린 세미나는 화상 채팅 어플 줌과 유튜브를 통해 진행됐습니다. 장주현 선교사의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이스라엘 전통음악과 성지 곳곳을 영상으로 감상하고 이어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찬양 공연을 시청했습니다. 장 선교사는 인간의 눈에는 죄가 있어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인생의 모든 죄가 이미 완벽하게 예수님에게 넘어갔다며 레위기 4장과 16장을 가지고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제가 정신적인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대인기피증도 있었고 여러 가지 정신적 어려움을 느껴서 사람들 만났을 때 많은 부담이 있었는데 그런 부담을 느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형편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내 마음의 짐도 덜을 수 있겠구나 하는 믿음이 생겨서 그 마음을 가지고 친구들 만나거나 사람들 만났을 때 마음에 힘이 되는 걸 느껴서 무척 기뻤습니다.
이번 성경 세미나에는 총 1,500여 명이 함께해 은혜를 입는 시간이 됐습니다. 기쁜 소식 인천교회 장년회는 지난 16일과 23일 각 구역별 온라인 구역 성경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인천교회 장년회는 지난 5월 박옥수목사 성경 세미나 이후 영상 제작, 화상 프로그램 운영, 유튜브 스트리밍 등 온라인 시대에 적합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양한 도전을 하고 있다고 근황을 전했습니다. 이번 구역별 성경 세미나는 가을에 떠나는 이스라엘 성지순례, 마음을 만나는 힐링 여행, 우리 동네 사랑방 등 다양한 주제로 마련됐습니다. 특히 23일에는 남성 보컬 그룹 하모닉스 뮤직 콘서트가 열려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온라인 장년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연결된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는데요. 그중 처 작은 아버지와 어머니도 참석하셔서 간증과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믿어진다고 하셨습니다. 다가올 26일 박옥수목사 성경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인천교회 장년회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인천교회 장년회는 이번 세미나로 구원받지 않은 가족들, 그리고 그동안 전도했던 지인들 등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아 온 교회에 기쁨이 됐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기쁜 소식 선교회는 비대면 홍보 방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전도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서울 시내 유동인구와 차량 이동이 많은 교차로, 지하철역 주변에 대형 전광판에 광고를 노출하고 있으며 특히 서울에서 하루 평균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종로 3가역 사거리에는 성경 세미나 광고가 매일 300회 이상 노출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외에도 서울 시내 10곳의 대형 전광판에서 동시에 세미나 광고가 송출돼 매일 서울시민 500만 명 이상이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도들 개인적으로도 전도노트를 활용해 주변 사람들에게 성경 세미나 소식을 전하거나 현수막, 전단지, 문고리 전단지 등으로 비대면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상반기 10억여 명과 함께한 박옥수 목사 성경 세미나는 26일부터 시작됩니다. 기쁜 소식 선교회 북미지부에서도 하반기 성경 세미나를 앞두고 다양한 홍보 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방송의 문이 활짝 열리며 미국 전역 및 캐나다 등지에 성경 세미나를 방송하게 됐습니다. 상반기 성경 세미나 이후 박옥수 목사의 요한복음 강해가 미국 최대 기독교 방송인 CTN을 통해 방영되면서 성경 세미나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더욱 집중됐고 성경 세미나를 일주일 앞둔 현재 80여 개 TV와 라디오 방송국과 계약을 맺었다고 북미지부는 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지아, 테네시 그리고 아직 기쁜 소식 선교회가 없는 사우스캐롤라이나, 미시시피주 등을 비롯해 캐나다와 미국 내 인디언이 거주하는 거의 모든 지역에도 라디오를 통해 성경 세미나를 방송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자메이카와 인근 캐리비안의 18개 섬나라에도 방송을 통해 성경 세미나를 전하게 됐습니다. 상반기에 이어 전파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갈 복음의 역사가 기대됩니다. 서울 각 지역교회에서 성경 세미나를 앞두고 성도들의 복음 전도를 북돋기 위해 복음 말하기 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장년회와 부인회, 청년회 등 각 부서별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생명을 살리는 골든타임 5분이라는 제목으로 5분 동안의 짧은 시간 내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복음을 전할 것인지에 초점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여러 시청각 자료들을 활용해 각기 다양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으며 부담을 넘어 도전한 것이 매우 기쁘다는 소감을 말했습니다. 기쁜 소식 전주교회에서는 10월 둘째 주와 셋째 주에 구역연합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0월 12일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됨에 따라 소규모 대면 집회가 가능해져 전주교회에서는 각 가정이나 장소를 빌려서 지인들을 초청해 화상 중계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미국 CTN에서 방영되고 있는 박옥수 목사의 요한복음 강해를 시청하며 복음을 자세히 들었고 전주교회 측은 많은 참석자들이 이번 집회에서 구원의 확신을 얻었다고 전했습니다. 에티오피아 IYF가 에티오피아 전역에 마스크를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에티오피아 IYF는 마스크 공장을 운영하는 중국인 첸펑 사장과 인연을 맺으면서 약 5만 불어치의 마스크를 후원받았고 9월 29일 아디스아바바에 있는 고등과학교육부를 시작으로 가모주, 오모주 등 지역 정부를 비롯해 평화부, 남부 기독교연합 총본부, 남부 대통령실과 시다마 대통령실, 메켈레 청소년 체육부 및 대학교 등 각 주의 주요 단체 및 정부, 학교 등의 마스크를 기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다마도는 에티오피아 IYF와 마인드 교육을 위한 MOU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에티오피아 IYF는 이번 일을 통해 에티오피아 전 지역에 IYF를 널리 알릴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가 독서 모임을 통해 마인드 교육 및 신앙 교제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동서울교회에서는 20개의 독서 모임이 운영되고 있으며 도서관이나 일반 가정에서의 소규모 모임과 온라인 모임을 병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독서 모임에서는 박옥수 목사의 신앙서적과 월간 마인드 잡지인 투모로우의 칼럼을 중심으로 토론하며 자연스레 마음의 세계와 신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14일에는 다문화 가정을 위한 행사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면서 책을 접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그 전에는 생각에 많이 빠지고 걱정도 많았었는데 박 목사님의 마음 파는 백화점이나 투마로우지를 읽으면서 생각도 깊어지고 마음의 근육이 생기고 건강해졌습니다. 요즘은 성경 공부도 창세기부터 하고 있어요. 북모임 덕분에 행복합니다.
동서울교회 독서 모임은 중랑과 구리, 노원 지역 주민들에게 독서 활동 권장뿐 아니라 복음의 지평을 넓혀가는 도구로 쓰이는 것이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